massage it's all massage Da sieht man ja Bergen, ne? Ui, ja. okay. die haben eine Aussicht, ja. Ah, <laughs> okay, oh, ja. Ist das ja schön gelegen, ne? 오늘 처음으로 고구마를 들고 왔습니다. 고구마 맛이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. 자. 서울이 돼서. 응. 맛 s schmeckt nicht so 응. 고구마, 고구마 s c h 음. 음. 되게 좋네. 예. 응. 음. 물고구마 맛인데. 음. 예상했던 것보다 맛있네. 음. 양하게몇가지를 준비해 왔습니다. 햇볕 아래서 먹는 고구마. 오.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. 니 디스 하우스 디아침이 쉔은 모던. 새로 진은 집인데 멋있네요. 작은 호수가 나오네요. 와 전망 좋은 곳에 사네요 여기 사람들. 이 나오라는 동네. Uh -huh. 저기가 일라우라는 동네고요. 저희가 출발한 지점입니다. 그래서 쭉 걸어서 지금은 다른 동네로 해서 한 바퀴 걸을 계획입니다. 다음 마을 Wie h e dieses Dorf? B C 콘 오케이. 비콘이라는 버들 강아지가 정말 이제 진짜로 올라오는데요보들보들하게 산책로 양옆으로 슈레브 가르텐이라고 1년에 일정 비용을 내고 빌려서 정원을 가꾸는 그런 곳입니다. 어, 여기 정말 이쁘게 잘 가꾸어놨네요. 가르텐 하우스를 만들어놓고 이쪽으로. 와서 바베큐도 해먹고 야채도 키우고 하는 곳입니다. 로빈슨 스피일 플라츠라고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곳도 있네요. 여기? 어떻게 아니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지만 모험을 할수 있는 장소인것 같습니다. Cool, bitte k n a e i g e n t l i c h ziemlich u h i g

저 앞에 보이는 교회에서 저희가 출발을 해서 지금 한 바퀴 돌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. Oh, I think this office is very